<laughs> 안녕하세요, 머니하이입니다.
머동입니다. 머동.
<laughs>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 요즘에 마이너스 돼가지고 힘드시잖아요.
네, 최악입니다.
아마 요즘에 주식시장이 엄청 안 좋거든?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미국 주식도 한 마이너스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됐고, 삼성전자도 진짜 최악일 거야.
음,
아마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 정도 됐을 거야. 진짜 투자 잘못하신 분은.
음,
그래서 재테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고통스러울 거고, 유튜브를 만드시는 분들도 고통스러울 거야.
음. 그러게.
너도 지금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는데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는 아니지만 마이너스가 꽤 됐잖아.
응. 깜짝 놀랐어.
어.
돈 어디 간 거야?
어, 지금 기분이 어때?
기분 너무 안 좋고 안 들어가고 있어.
<laughs> 이 증권사 앱에?
어, 약간 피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그치, 그치. 아마 보시는 분들도 그럴 거야. 너무 마이너스가 많이 되다 보니까 덮어놓고 기다리자, 약간 이러실 거란 말이야.
그래, 그래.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러니까 그래서 네가 마이너스 됐다고 어떻게 하냐, 밥 먹을 때 이 얘기를 했잖아.
응,
그래서 이거를 꼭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겠다 싶었어. 그리고 너는 친구들 보면은 막 백만 원씩, 뭐 백삼십만 원씩 투자한다 이러면 투자 비중 그렇게 높아도 돼? 이렇게 하잖아.
맞아. 그런 친구를 못 봤어.
음. 음. 이번에 그 전주 놀러 가서 친구들 만났다며.
응.
그 친구들은 어때? 예적금 비중이 높아 더?
투자를 거의 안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얘기를 해보니까 거의 다 적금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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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거의 다.
해봤는데 지금은 또 다 뺐다 이런 식이야.
아, 투자를 하다가.
응.
너 그런 얘기 들으면 어때, 너는?
요즘에 기사도 예적금 뭐 금리가 높다 이러니까 아, 오빠한테 물어봤잖아.
음. 음, 음.
나도 갈아탈까?
아, 투자하는 거 이제 적금으로 갈아타냐?
어.
아, 답부터 얘기해주면 그러면 안 되지.
그니까.
너도 근데 답을 알고 있을 거야, 그치?
응.
마음속 깊은 곳에 알고 있긴 알고 있는데 마이너스 된 지금 화면이 마음에 안 드는 거지.
맞아, 맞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내가 틀린 거 같고, 내가 의사결정 잘못한 거 같고, 어, 재테크 자존감이 낮아지고, 마이너스 되는 게 사실 내 돈 마이너스도 있지만 심적으로 고통스럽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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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도 될까? 그치, 그치.
그래서 이번에 시리즈를 하는 이유도 투자를 안 해봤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해봤을 거란 말이야.
응.
뭐 어떤 개념이 있고 이런 개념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고 이런 걸 안 해봤을 거야.
응.
여섯 번째 편을 하겠습니다. 나도 처음에 투자할 때 군대 있을 때 처음 투자를 했거든.
응.
그때는 너가 얘기한 친구들처럼 거의 대부분 적금이었어. 그리고 주식으로 조금 하고, 그 다음에 펀드 좀 이티에프 펀드 이런 애들 많이 하고 주식 조금 하고 약간 이런 식이었거든.
응. 음. 남자애들이 좀 더 빠른 것 같아.
빠른 게 아니라 공격적인 거지. 그리고 성향이.
응.
그때 당시에도 막 마이너스 엄청 되고, 내가 그 카페에도 카카오 얘기 써놨잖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됐다고. 그 엄마 아빠한테 얘기도 못했지.
응. 왜?
만약에 그때 엄마 아빠 알았다고 생각해봐. 난리 났지.
아,
그냥 저, 저 예적금이나 하지 무슨 이제 주식을 하냐고 패가망신한다 이랬을 거야 아마. 이천십사 년인가 그러잖아. 그때로 너가 만약에 돌아갔다 이러면은 오빠가 주식한다 그럼 뭐라 그랬을 거야?
왜 해?
<laughs> <laughs> 그니까 <laughs> 그랬겠지.
신기한 선택을 했네.
그랬겠지. 근데 그러고 나서는 뭐 등락도 있고 마이너스도 많이 겪고 그러다 보니까 뭐 요즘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되고 이런 거는 그런가 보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멘탈이 강해진 거지.
응,
음. 그래서 오늘 그 설명할 개념은 하락장에서 좀 중요한 개념일 것 같아. 계속 투자해야 되냐 말, 말아야 되냐.
응.
이거 결론부터 먼저 얘기를 하면 확률론적 사고입니다.
확률론적이야?
확률론적 사고. 이게 뭐 같아? 확률론적 사고라고 하면 뭔가
확률적으로 높은 선택하는 건가?
그치, 다 알 거야 이 얘기를. 근데 생각을 이제 투자랑 좀 연결짓거나 그러긴 좀 어려우니까 조금 정리해드리면은 너도 의사결정할 때 도움이 될 거고 이거 보시는 분들도 도움이 될 것 같아. 대수의 법칙이라고 들어봤어?
대수?
어.
다수가 아니고?
대수의 법칙.
처음 들어봤는데?
다수. <laughs> 이거 처음 들었다고?
응.
진심으로 처음이야?
진심으로 처음.
음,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주사위가 있다고 쳐.
응.
주사위가 뭐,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 이걸 던져가지고 일이 나올 확률이 얼마지?
육분의 일.
그치? 육분의 일이잖아.
응,
내가 선택을 할 때 뭐 내기를 한다고 치면은 일이 나왔을 때 뭐 얼마를 번다 이러면은 너가 이길 확률이 육분의 일인 거잖아.
응,
그치? 육분의 오는 너가 돈을 잃을 확률인 거지.
응,
그럼 이제 선택을 하면 안 되는 거지.
음,
근데 우리는 이제 대수의 법칙이란 거는 당장 육분의 일의 확률이지만 이 주사위를 던졌을 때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무수히 많이 던지면은 대수가 되면은 이 확률에 근접해진다 이런 뜻이야.
음, 음, 더 많이 할수록?
음, 계속 이제 try를 할수록 그 확률에 가까워지는 거지. 이게 대수의 법칙이야.
음, 음, 음.
무슨 뜻인지 알겠지? 대수의 법칙이란 게 있다. 엄청 돌려야 된다 이거.
시도를 많이 해보자.
어, 어. 만약에 너가 투자를 그냥 해. 그냥 아무것도 진짜 그냥 원숭이처럼 투자를 해.
응,
그냥 이거 버튼 누르면 투자를 했을 때 오를 확률, 내릴 확률 이거밖에 없잖아.
응, 응,
그래서 그냥 버튼 눌러. 그래서 이제 승리했어. 오십 퍼센트 확률인 거지. 이 게임에서는. 계속 얻고 잃고 얻고 잃고 얻고 잃고 이러면 그냥 본전이겠지.
응,
근데 한 번만 했을 때는 딸 수도 있을 거야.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투자를 하잖아. 여러 가지 근거를 갖고 투자했거든. 영상은 엄청 대충 찍었지만 영상들 보면은 포트폴리오를 갖춰야 된다. 이 미국 주식이나 이런 건 왜 이렇게 골랐다. 그렇지? 뭐 주식은 어떻고 뭐 채권은 어떻고 뭐 금, 원자재, 그다음에 포트폴리오는 왜 이렇게 구성하고 통계적으로 어떻게 되고 막 이런 것들을 따졌잖아. 그럼 너가 성공 확률이 오십이 아니라 플러스 알파가 됐겠지?
응,
포트폴리오 투자라는 투자법을 가지고 투자를 한 거니까.
음.
그냥 버튼 막 누른 게 아니란 말이야. 삼성전자 그냥 딱 고르고 뭐 현대차 고르고 이런 게 아니야. 어, 그냥 막 너가 원숭이처럼 버튼 누른 게 아니라 원숭이보다 조금 더 합리적인 사고 방식을 가지고 확률을 높이고 투자를 한 거라고.
아, 그렇네.
그, 그치? 너가 생각해도 오빠한테 잔소리도 듣고 뭐, 뭐 왜 투자 안 하냐, 왜 이딴 식으로 했냐, 왜 골드가 이렇게 타이거랑 코덱스 됐냐, 막 이런 거 엄청 막 잔소리 듣고 그랬잖아.
응, 음, 맞아.
그래서 지금 확률상 오십 퍼센트 이상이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천구백팔십 년 이럴 때부터 통계를 내볼 수가 있거든. 매해 어떻게 됐는지.
응,
한 삼십 년 정도 봤을 때 너 포트폴리오가 마이너스 됐던 해가 한 뭐 한 삼 년 정도?
응.
기간 따라 다르겠지만 한 삼에서 사 년 정도밖에 없었어. 삼십분의 삼 확률이, 이게 실패 확률이지.
확률이야.
십분의 일이 십 퍼센트야.
응.
그래서 성공 확률이 뭐 한 팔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란 말이야.
오.
자, 다시 주사위로 돌아와, 게임으로 돌아와가지고 너가 주사위를 던지는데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실패를 할 수도 있어.
어. 응, 응.
확률은 육분의 일인 건 알아. 확실히 알아.
그래.
근데 지금 던졌을 때, 지금 당장 내가 던졌어. 아닐 수도 있잖아.
무슨 말이지?
주사위가 이렇게 있어. 너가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면은 십만 원을 벌어.
응.
육이 나오면은 십만 원을 잃어.
육분의 일 확률.
그렇지, 그렇지. 육분의 오가 성공 확률이잖아.
응.
근데 주사위를 던졌어. 근데 육이 나와버렸어.
오.
그럼 어떻게?
너무 슬퍼.
너무 슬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른 방법 찾아야 돼.
왜 다른 방법을 찾아?
그럼 뭐 해야 돼?
계속 던져야지.
아, 시도.
대수의 법칙에 의해서 재수 없이 육이 계속 나올 수도 있어.
음, 음,
실패가 할 수 있어. 근데 계속 던져야지 너가 돈을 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늘릴 수가 있다고. 물론 여기 실패도 있어. 이렇게 실패할 때도 이렇게 있어.
음,
더 성공을 많이 할 때도 있고.
음,
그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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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음.
근데 여기서 많이 실수를 하는 게, 아이씨 육 나왔다. 다른 방법 찾아야지. 네가 지금 얘기했듯이 확률을 그냥 무시하는 거지.
그렇네.
성공 확률이 분명히 더 높은데 무시를 하고 안 던져. 실패했다고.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고.
맞아. 그런 경우가 요즘에 많은 것 같아. 다음에 또 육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해됐어? 무서우니까 무서우니까.
응.
어. 근데 이제 확률론적 사고를 하면은 확률론적으로 너가 이제 마음이 아프지만 확률이 높은 거를 계속 투자를 해줘야 된다.
아하!
이게 핵심 개념이었어.
오늘 배우는 개념이 확률론적 사고였구나.
그렇지. 예시를 하나 더 들까 해. 워렌 버핏이 코로나 때 이십 년도 삼월 달에 오빠 주식 투자했던 거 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찍혔거든.
응,
이십 년 삼월 십구일이야.
응,
내가 아직도 일자를 기억해.
응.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찍힌 적이 진짜 거의 없었어. 계좌 전체가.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막 몇천만 원 날아갔어. 막 엄청 열받았겠지?
그땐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응. 내가 뭐 주식을 한 종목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뭐 열 종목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그 걔네가 다 그렇게 마이너스 된 적은 거의 없거든.
그니까.
어, 그렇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는 아주 아주 어려운 시장이었거든. 모든 주식이 다 떨어져서.
음,
그런 시기에 워렌 버핏이 그 미국의 항공사 있어.
음.
델타 항공이라고 투자를 했어. 뭐 몇천억을 날려먹은 거야.
몇 천억?
워렌, 워렌 버핏이. 너는 뭐라고 할 거야? 이걸 보고 투자를 하세요 할 거야? 아니면은 투자 이제 그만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할 거야?
몇 천억이라면?
수조 원 있으니까 몇천억 정도 날아간 거지. 워렌 버핏은 게다가 손절을 했어. 그냥 아이씨 몇천억 그래 델타 항공 매도.
그러면 수의 법칙에 따라 추, 추라이 한다, 추라이.
<laughs> 똑똑해졌어.
워렌 버핏이 손실을 봤어. 뭐 당연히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워렌 버핏이 신이 아니니까 백 퍼센트는 없단 말이야.
음,
백 퍼센트란. 근데 워렌 버핏은 투자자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자잖아. 가장 실력이 좋은 투자자잖아. 투자하는 확률이 훨씬 높을 거라고, 성공 확률이. 델타 항공은 물론 손실은 봤지만 계속 투자를 해서 확률 높은 거를 성공, 성공, 성공시키고 자산을 이렇게 쭉 증식시켜야지.
음, 그러네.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내 마음, 감정을 이겨내는 게 쉽지 않아.
그러니까 이성과 감정의 싸움이다.
어. 여기서 이 확률론적 사고가 완전히 이해됐을 거야, 그치?
어,
어, 확률 높은 걸 계속 해줘야 된다.
오, 오.
그럼 이제 너가 해야 되는 방향이 뭘까? 배웠으니까.
그러게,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은 의사 선택을 할 때 마음의 상처가 분명히 있겠지만, 아주 아주 힘들겠지만 높은 확률에 있는 선택을 계속 해줘야 된다, 이거거든?
음,
그럼 이제 앞으로 너가 해야 되는 행동이 두 가지가 있어. 음.
굴하지 않고 try한다.
맞아. 그거 일 번이야. 굴하지 않고 try한다.
Try라고 하니까 뭔가 재밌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하고, 감정 관리.
감정 관리? 그게 이제 try지. 감정 관리에서 try를 계속 해줘야 된다. 그럼 우리는 이제 딸이 매달 매수하는 단순한 방식으로 접근했잖아.
응.
두 번째 얘기하고 싶은 거는 확률을 높여야 돼.
아, 맞아.
확률을 높여줘야 돼. 그리고 확률을 왜 높여줘야 되냐면, 음, 함정이 하나가 있어. 사람한테는.
뭐죠?
사람, 사람 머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가 않아. 신처럼.
음, 맞아.
실수를 많이 한다고.
음,
고민해가지고 하면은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배고프니까 닭꼬치 사 먹고, 그치?
음, 음.
그냥 지그재그 보다가 너무 예뻐 사. <laughs> 이렇게 된다고.
나다.
그치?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그치? 그래서 인간이 심리가 오류가 있어. 오류들이 있어. 방금 얘기했 try 못하는 것도 오류가 있고, 그리고 이 증권사 앱 보면은 막 플러스 마이너스 엄청 막 깜빡이잖아.
음, 음,
그럼 오늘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있어.
아,
오르는 주식이 있다. 그러면 앞으로도 오를 거라고 생각해. 아무 근거 없이 올랐으니까.
음, 음,
이런 오류도 있고. 그러니까 엄청 많아. 이거를 심리적인 오류다, 생각에 관한 생각 이런 거 보면 나와.
음.
이런 오류들이 있어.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아니야, 사실은. 투자를 하는데. 일반 사람들이 투자하면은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낮아. 심리적인 오류 때문에.
근데 확률을 높이는 법을 알려준다면서 왜 딴소리해?
아, 이제 오십 대 오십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만 고치고 해야지 이렇게 생각할까 봐. 어.
음,
확률을 높이려면은 이 심리적 오류들을 제거를 해줘야지.
음,
가장 심리적 오류를, 이게 너를 영상 출연시키면서 심리적 오류를 가장 쉽게 제거하는 방식이 그냥 매달 자동이체 씨엠에이 통장으로 한 다음에 매수해주는 거.
음, 음.
적립식 투자가 가장 좋아. 오류를 많이 제거해줄 수 있어.
맞네.
뭐 맞아. 그냥 이제 오르는 거 있으면은 오르던 내리던 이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사는 거야.
음,
이렇게 해주라고 적립식 투자를 강조했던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심리적 오류를 줄여줘야 된다. 옛날에 아이투자였나? 무슨 투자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실험을 했었어. 아마 뉴스였나 그랬는데 원숭이랑 그다음에 사람 펀드 매니저랑 대결을 한 거야. 누가 투자 잘하나. 원숭이는 아무 뭐 투자 이런 거 모르겠지?
뭐 그럼 막혔겠다.
그치? 막혔겠지. 그냥 버튼만 누르라 이거 한 거야.
응.
펀드 매니저는 막 분석하고 했을 거 아니야. 근데 펀드 매니저가 지는 순간들이 있었어. 원숭이들한테. 오, 오류 때문에.
뭐지? 아, 심리적 오류 때문에?
어, 오, 심리적인 오류 때문에 원숭이보다 못했던 거야.
원숭이보다 못한 사람이라니, 나인가?
<laughs> 그래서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제거해주는 가장 쉬운 방식이 적립식 투자였다. 오, 앞으로는 주식 같은 거 소개도 할 거라고 했잖아.
응.
그걸 너가 이제 투자를 한다, 뭐 매수를 한다, 또 매도를 한다 했을 때 딱 그냥 원숭이처럼 완전 생각 없이 어떤 조건이 됐다 그러면은 매수를 해주고 어떤 조건이 됐다 그러면 매도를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
음, 음,
어, 이렇게 해줘야지 확률이 늘어나.
어.
그러면 오늘 얘기했던 거 정리를 해보면은 무슨 얘기했죠?
대수의 법칙, try 많이 하자.
음, 확률론적 사고 얘기했고 대수의 법칙 얘기했지. 그래서 행동을 해야 되는 게 try.
응.
두 번째는
심리적 오류.
심리적 오류 제거. 이래야지 확률을 높이고 자산 증식이 된다. 요거야. 이렇게 요거 얘기를 하고 싶었어.
오호. 그러게. 하고 싶은 얘기 되게 많네.
<laughs> 하고 싶은 얘기는 사실 하나인데, 확률론적 사고라는 거 하나인데 너한테 행동도 좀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이게 확률론적으로 사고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가 딱 들었을 때 뭐 어쩌라고 이거잖아.
맞아, 이해가 되는 게 좋아.
그치? 예시를 좀 들어주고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 되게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야.
그래.
너 덜 불안해할 수 있잖아. 친구들이 왜 그렇게 투자 많이 하냐.
어, 맞아.
어, 덜 불안하지 이제. 확률론적 사고를 넌 갖추게 됐으니까 지금.
응.
왜 투자를 해야 되냐 이렇게 물었을 때도 대답을 할 수 있잖아 이제.
그러. 응.
그치?
오, 그렇네.
어, 하락인데 사야 되면 무섭다. 다른 친구들이 그러면은 이렇게 똑같이 설명해주면 되지.
어, 근데 사야 되는 건 한 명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말했어.
음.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
어. <laughs>
어떻게 사? 지금 사라는데 어떻게 사?
너 영상 좀 끝까지 정주행을 해보라고 해. 네 영상만 정주행해도 되겠다.
그, 본 거 같,
아니 내 영상 중에 원금도 얘기해, 대출도 얘기해, 보험도 얘기해, 다 얘기했어. 이 영상만 그냥 재생 목록 만들어 놓은 것만 정주행 한 열 편? 스무 편 정도만 해도 그래봤자 두 시간도 안 되거든. 그거만 쭉 봐도 솔직히 말해서 투자할 돈 나오겠다.
화이팅!
<laughs> 잔소리해서 죄송하고요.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그러면 안녕!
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